안녕하세요, 친구들. 딸기 선생님이에요. 벌써 십이월이 됐네요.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성탄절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짜잔! 뭘 만들지 선생님 보여줄게요. 응? 이건 뭘까요? <laughs> 어, 자세히 보면 루돌프예요. 자, 루돌프와 자, 산타 할아버지가 오셨네요. 우리 친구들이 집에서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식빵 요리를 해볼게요. 자, 그러면 준비물입니다. 먼저 식빵, 그 다음 딸기, 바나나, 그 다음 생크림과 선생님은 프레즐을 준비했는데 우리 친구들은 어, 기다란 빼빼로를 준비해도 되고요. 또는 어, 식빵에 갈색 부분을 사용해도 됩니다. 그 다음 칼, 숟가락, 대접을 준비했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선생님은 이렇게 식빵을 준비해서 동그란 모양으로 만들어 줄 건데요. 우리 친구들은 집에 핫케이크 가루가 있으면 핫케이크 가루를 동그랗게 만들어서 사용해도 됩니다. 자, 그러면 대접으로 식빵을 동그랗게 잘라보도록 할게요. 가운데에 맞춰주고, 자, 그 다음 손으로 눌러서 꾹 뱅글뱅글 돌려주면 어떻게 됐을까요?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짜잔! 와! 동그란 모양이 이렇게 나왔어요. 자, 얘는 옆에 두고 선생님은 이렇게 해서 식빵을 짜잔! 네 장을 준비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은 네 장을 준비해도 되고 두 장을 준비해도 돼요. 가루가 나왔으니까 얘를 정리 한번 할게요. 자, 식빵을 그대로 준비해 놓고 이번에는 과일을 준비해 볼게요. 요즘 제철 딸기 나왔죠? 자, 딸기가 산타 할아버지의 모자와 그 다음 예쁜 코가 될 건데요. 딸기는 꼭지를 제거해서 사용하도록 할게요. 꼭지를 뒤로 젖힌 다음에 우리 친구들 딸기를 잘라서 딸기를 너무 세게 잡으면 물러질 수 있으니까 살짝만 잡아주세요. 그 다음 가운데 칼을 앞뒤로 움직여서 두 개로 잘라주세요. 짜잔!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 딸기 준비됐고요. 그 다음 이번에는 바나나. 바나나는 껍질을 쭉 벗겨서 얇게 썰어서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얇게.
자, 뭐, 쓱. 바나나는 식빵 안쪽에다가 넣어줄 거예요. 짜잔. 바나나도 준비가 됐습니다. 이제 자, 만드는 방법. 숟가락을 준비하고, 아, 선생님이 아까 전에 안 보여준 재료가 있었네요. <laughs> 이거 맞추는 친구한테 선물 줘야 되겠다. <laughs> 선생님이 초코잼을 아까 전에 보여주지 않았네요. 자, 이렇게 초코잼도 준비해뒀어요. 얘는 루돌프 얼굴을 만들 때에 사용할 건데요. 자, 먼저 루돌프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초코잼을 듬뿍 떠서 식빵을 올려놓고 이 위에 루돌프 만들 때는 자, 찐득하니까 칼이나 숟가락을 이용해서 초코잼을 발라주면 됩니다. 쓱쓱 발라주고, 자, 다음 바나나를 올려줄게요. 바나나를 펼쳐서 올려주세요. 으, 미끄러워. 자, 우리 친구들도 미끌미끌 가운데로 넣어서 짜잔, 이렇게 만들어준 다음 이제 한 장을 더 올릴 거예요. 올려서 루돌프니까 얼굴이 또 나와야 되겠죠? 숟가락으로 초코잼을 떠서 칼로 쓱. 그런 다음 식빵을 잡고 천천히 펴서 발라주기. 음, 우리 친구들 바르는 거 어렵죠? 찐득찐득해서. 그래도 우린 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집에서 할 때는 전자레인지에 초코잼을 살짝 데워서 하면 더 잘 발라질 것 같아요. 선생님이 지금 있는 곳은 조금 추워서 어, 초코잼이 잘 안 펴져요. 자, 여기까지만 펼쳐볼게요. 자, 이제 얼굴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짜잔, 얼굴은 선생님은 여기 있는 프레즐 과자를 이용해서 이렇게 붙여줄 건데, 이렇게 반절을 뚝 잘라서 붙여도 이런 모양이 나오니까 우리 친구들은 잘라서 붙이거나 아니면 그대로 붙여도 됩니다. 자, 그런 다음 눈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눈. 눈은 짜잔, 이렇게 선생님이 초코펜을 이용해서 흰자랑 검은색 눈동자를 만들어서 미리 준비해봤어요. 눈을 붙여주고 그 다음 코는 딸기를 잘라서 한번 사용해 볼게요. 딸기를 끝부분만 잘라서 올려주면 귀여운 루돌프 완성! 귀여운 거 맞죠? <laughs> 자, 이렇게 만들어주고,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산타 할아버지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산타 할아버지도 식빵을 준비하고, 산타 할아버지는 생크림을 이용해서 만들어 볼게요. 먼저 생, 식빵 위에 생크림을 뱅글 뱅글 짜서 올려주고, 그 다음 같은 방법으로 바나나도 넣어보도록 할게요. 바나나 두 개, 세 개, 몇 개가 들어가려나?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가운데 하나 더, 일곱 개. 자, 꽃 모양이 되었네요. 어, 이렇게 올려주고 식빵 한 장을 위로 올려줍니다. 올려주고 그 다음 또 다시 한번 생크림을 뱅글 뱅글 달팽이집 만드는 것처럼 짜잔. 이렇게 하면은 산타 할아버지 얼굴이 완성됐어요. 여기에 이제 모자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우리 친구들 가지고 있는 딸기로 오쿠 안쪽에 색깔이 나와도 되고요. 뒤집어서 빨간색이 나와도 돼요. 선생님 빨간색이 나오게. 선생님이 오늘 산 딸기가 굉장히 커가지고 어, 이거 떨어질 것 같아요. 조심조심. 이렇게 모자를 만들어주세요. 그런 다음 생크림으로 모자의 흰 부분을 만들어줍니다. 그런 다음 자, 또 산타 할아버지 눈도 만들어줘야 되겠죠? 선생님이 초콜, 초코펜으로 만들어 놓은 눈 그다음에 올려주고 올려주고 마지막으로 또 딸기가 필요해요. 자, 딸기로 할아버지 코를 만들어줍니다. 어때요? <laughs> 엄청 귀엽죠? 자, 어, 우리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하면은 여기 멋진 수염이 있죠? 선생님, 이런 수염을 또 이렇게 생크림을 이용해서 뱅글뱅글 만들어주면 산타 할아버지 완성! 자, 한번 담아볼게요. 짜잔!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간단하게 집에서 만들 수 있는 식빵 요리, 이렇게 산타와 루돌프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재미있었나요? 우리 친구들 성탄절 즐겁게 보내고 우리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해요. 그럼 우리 친구들 안녕!